김정민 수사관님, 접수 받을 때 과정을 상세하게 좀 설명하시겠어요?
아, 그날 말씀.
뭐 대충 십이월 중순에 대충 오천만 원 정도 되는 관봉권이 들어오면, 아, 이렇게 돈 뭉치가 들어오는구나, 아, 띠지와 스티커가 있구나 라는 기억 정도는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 금액은 모르죠. 근데 돈 묶음이, 돈 묶음 지금 보신 적 없으세요? 지금까지 살면서 한 번도? 저는 한 번도 없거든요. 저는 재선 국회의원이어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관봉권. 관봉권 보신 적 있으세요? 가끔 들어옵니까 그게? 가끔은 뭐 주기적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관봉권이 들어옵니까?
어, 그 정도, 네, 아닙니다.
아니죠? 그래서 관봉권 보셨으면 지금까지 보신 적은 있어요? 이 지금 검찰에 근무하시면서?
그 관봉권이라는 형태를 그 사진으로,
처음 보셨어요?
네, 기억이 나지 않아서 그때 처음으로 봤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laughs> 관봉권 형태를 기억 안 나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 엄청나게 중요한, 저 제보 받은 거 지금 폭로하려고 하는 거예요. 말씀하세요.
근데 그 관봉권이라는 사실을 저도 사월 달에 처음 알,
관봉권 형태 보신 적 없다는 거죠?
네네.
그럼 해당 검사 지금 제가 징계 받아야 되는 거네. 근데 아무튼 관봉권 형태를 사진으로 보셨고 한 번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네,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러면 남경민 수사관은 같이 압수계에 근무하고 계시죠? 보통 압수물품 들어올 때 검사 또는 수사관이 어떤 요구를 하지 않습니까?
네.
어떤 요구하죠?
저희가 원형 보존 현금에 대해서 원형 보존할지 그 확인하면 그 여부를 지휘해 주십니다.
네. 그러면 최재형 검사 또는 그 수사관이 원형보존 지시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지시했습니다.
했어요?
네.
공문 형태로 있죠?
아닙니다.
공문 형태로 있다고 제가 제보 받았는데요. 최재형 검사 또는 그 수사관이 원형 보존 지시를 문서 형태로 했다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 그러면 그 위증 책임지세요. 자, 그러면은 본인 접수, 그러면 그 지시받은 공문에 대해서 본인들은 그 해당 접수계 인원으로서 확인 매번 하죠. 한 달에 한 번씩 압수물품에 대해서 점검하죠. 법령에 있는 대로.
그건 영치 담당 소관입니다.
영치 담당 소관이 한 달에 한 번씩 하죠. 그러니까 본인이 하냐고 물어본 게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씩 하게 돼 있잖아요. 사무규칙에.
네.
본인은 안 하지만 본인은 그러면 지시한 공문에 대해서 확인 안 합니까? 접수계에서? 공, 공문 그냥 쌓아두고 방치하는 거예요?
그런 공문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아, 그럼 공문은 없고 그러면 검사가 위증한 거네요. 오케이. 그러면 김정민 증인, 수, 그 받을 때 해당 검사와 수사관으로부터 원형 보존 지시 받은 적 없다.
네.
공문이, 그러니까 구두로도 해도 된다고 했죠, 남경민 수사관.
네.
그렇죠? 그러면 공문이나 구두로라도 원형 보존 지시 했습니까? 받았습니까? 안 받았습니까?
구두로 지시받았습니다.
받았죠.
네.
그럼 원형 보존 지시 받을 때 당시에 관봉권 형태가 기억나지 않는다.
네, 맞습니다.
관봉권은 기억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예요. 평생 받아본 기억이 없는데 관봉권 일반 국민들이 그게 어떻게 기억이 안 납니까? 그런데 해당 검사는 원형 보존 지시했다는 거예요. 그것도 문서 형태로. 그러면 지금 김정민 증인이 처벌받던지 징역 오 년을 받던지 해당 그 검사 또는 수사관이 원형 보존을 띠지와 스티커를 훼손해서 지금 접수를 했다는 겁니다. 지금 그 말씀 하고 계신 거예요. 본인이 받았을 때 관봉 형태로 안 받았고 원형 보존 지시 받았어요. 그런데 이미 띠지와 스티커가 훼손된 상태에서 원형 보존 지시 받았다면 해당 압수수색을 진행한 검사 또는 수사관 중에 일 인이 그 원형을 훼손한 겁니다. 띠지와 스티커를 훼손한 거예요. 증거인멸을 해서 징역 오 년을 선고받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 김정민 수사관의 증언대로라면. 맞습니까?
저희는
저는 제가 받은 제보는 원형 보존 지시를 공문 형태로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분 다 아니라고 하시니까 그럼 해당 그거는 다시 한번 제가 책임을 묻겠습니다. 관봉권 받을 때, 이 해당 압수물을 접수 받으실 때 원형 보존 지시는 구두로 받으신 기억은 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러면 원형 보존 지시를 받은 기억은 나는데 어떻게 이게 관봉권인지 아닌지 기억이 안 나요? 말이 안 맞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그게 관...
아니 지시를 받은 그때 수사, 누가 지시했습니까? 검사가, 최재형 검사가 직접 와서 했어요?
아닙니다.
수사관이 왔죠?
네, 맞습니다.
그때 수사관 누구예요? 이름 말씀하세요. 알고 물어보는 거예요.
최선영 계장님입니다.
최선영 계장이잖아요.
네.
최선영 계장이 와서 원형 보존 지시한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왜 돈이 관봉권이 아닌지 기억이 안 날 수가 있어요? 지시는 기억이 나는데 돈 봉투가 기억이 안 나는 게, 그 돈다발이 기억이 안 나는 게 말이 됩니까? 지금 그래서 원형 보존 지시 받고 그때 받았던 돈다발의 형태가 무엇이냐고 지금 물어보는 겁니다. 비닐로 쌓여져 있는지 그냥 고무줄로 왔는지 이걸 기억을 못할 수가 없잖아요. 그 지시가 구체적 지시사항에 대해서도 다 기억을 하고 있는데 답변하세요. 그때 받았을 때 돈다발의 형태는 비닐에 쌓여 있었습니까?
잠시만요. 남, 남경민 수사관 왜 자꾸 아래쪽을 계속 보고 계세요? 뭐 또 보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준비한 답변 보고 있습니다.
준비한 답변 보신 거예요?
네네.
네.
그 돈다발의 형태 기억해내세요. 지시를 받았지 않습니까? 원형 보존은 지시를 받았는데 원형 보존, 원상 보존 지시를 받으면서 아 이게 돈다발이 이게 비닐에 쌓여있네? 아니네? 이게 지금 고무줄에 쌓여있네? 이걸 기억을 못한다는 게 어떤 국민이 믿겠습니까? 원형 보존 지시를 받을 때 아 이 원형으로 원상 보존 지시를 받을 때 이 형태로 보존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사람인데. 처음 본 형태는 관봉권 비닐로 쌓여진 건 당연히 기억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답변하세요. 비닐로 쌓여 있었습니까? 안 쌓여 있었습니까?
지금 현재로선 기억이 나지 않고 저희 청에서 원형 보존이라 함은 현금을 계좌에 넣지 않고 현금 자체만 보관하는 거지 그 외에 부수적인 거에 대한 건
받았잖아요. 접수를 받으셨잖아요. 그러니까 받을 때
네, 접수를 받았죠. 네.
받을 때 비닐에 쌓여 있었습니까? 안 쌓여 있었습니까? 제가 띠지 스티커까지 묻지 않을게요. 비닐에 쌓여 있는 형태였습니까? 아니었습니까? 돈이 비닐에 쌓여 있으면 이상하지 않아요? 항상 친구들하고 돈 거래할 때 비닐에 싸서 줍니까? 아니잖아요.
지금 저희 답변하세요.
매일 다양한 압수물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그걸 하나만
아니, 비닐에 쌓이는 돈이 많다고요? 저희가 남부지검 지금 현장 시찰 갈까요? 당장? 그래서 십이월 달 한 달간 비닐에 쌓여있는 돈이 하나도 없으면 본인 책임지실 거예요?
다양한 압, 그 현금을 말씀드린 게 아니라 다양한 압수물이 들어온다고 말씀.
압수물이 들어오는데 비닐에 쌓인 현금이 자주 들어오지 않잖아요.
네. 네, 자주 들어오지 않는데
지금 주변 수사관들이 비웃고 있는 거 알아요? 본인이 지금 왜 그거 다 뒤집어 쓰냐고? 그러니까 답변 똑바로 하세요. 저희도 최대한 공정하게 할 거니까.
진짜
비닐로 쌓인 현금, 돈다발 기억 납니까 안 납니까? 그것만 말씀하세요.
현재로선 기억나지 않습니다.
안 쓰, 돈, 그러니까 비닐에 쌓인 거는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아니, 특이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돈다발이 어떻게 비닐에 쌓여 옵니까? 일반인들이 상식에서. 그럼 해당 그 수사관이 증거를 인멸해서 접수한 거죠. 지금 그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답변 내용이라면 김정민 수사관은 해당 그 최재형 검사실 수사팀으로부터 접수, 접수 받으면서 원형 보존 지시 받았고 거기에 대해서 어, 돈다발 오는구나 라고 그냥 일상적인 업무를 진행한 거죠. 그런데 그러니까 그거 아닙니까? 지금 기억 본인 지금 증언대로라면 그러면 해당 그 최재형 검사실에서 증거를 인멸하는 거죠. 띠지와 스티커를 훼손한 상태로 고무줄에 묶어서 돈다발, 그러니까 압수한 당시에는 사진을 찍었을 텐데 압수물을 압수계에 접수할 때 띠지와 스티커를 훼손해서 접수했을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제가 지금 김정민 증인의 말, 말을 발언을 답변을 최대한 존중해서 이해한다면 띠지와 관봉, 띠지와 스티커는 이미 훼손된 상태로 접수됐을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다 뒤집어 쓰실 거예요?
그때 상황이 진짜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비닐이 쓰여인 돈은 기억이 안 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십이월간 한 달간 그러면 이 압수물 중에서 비닐에 쓰-, 쌓여있는 오천만 원 돈다발 있는 거 다 확인할까요?
이 기억이 안
자료 요구해서 남부지검, 아니 지금 이십사 년 몇 월에 오셨다 했죠?
이십사 년 삼월에 왔습니다.
삼월부터 그러면은 비닐에 쓰여진 관봉권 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관봉권을, 비닐에 쌓인 관봉권을 이십사 년 삼월 이후에 압, 압류된 물품이 있는지 전체 다 확인해 볼까요? 전수조사 해볼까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모르죠. 본 적이 없죠. 비닐에 쌓인 돈을 이십사 년 삼월 이후로 본 적 없잖아요. 비닐에 쌓인 현금 돈다발 본 적 있어요? 없죠. 이십사 년 삼월 이후로 검찰이 제대로 수사도 안 하는데 어떻게 돈다발을, 관봉권을 그것도 압수계가 접수하면서 봅니까? 못 보지. 근무하시면서 비닐에 쓰인 돈다발 한 번이나 본 적 있냐고요. 이십사 년 삼월 이후로.
지금 기억상 없습니다.
없잖아요. 없잖아요. 말씀 어렵게 하지 마시고 본인이 검찰에 입사하고 나서 관봉권, 비닐에 쌓인 관봉권 돈다발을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남부지검에서 압수한 적이 없다고요. 거의. 그러니까 기억이 없죠. 그런데 지금 뭐라고 하냐면 해당 검사는 원형 보존 지시를 했다고 접수계 수사관이 훼손했는지 어땠는지 모르겠다. 접수계 수사관들 다 수사하고 감찰해라고 라고 지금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압수계 수사관들 계장들부터 해서 다 한번 뒤져볼까요, 그럼?
뒤집어 씌우고 있는 거지.
지금 무슨 말씀 드리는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뒤집어 씌우는 거야. 김정민 수사관한테
기억 좀 잘 하셔야 돼요. 본인이 증거인멸의 주 대상자, 주 혐의자가 될 수 있다는 말씀 드리는 거예요, 지금. 만약 그걸 기억 못한다면. 만약 검사가, 최재형 검사가 나 비닐권, 관봉권 수사관도 그 수사관이 접수하면서 나는 아무 그냥 관봉권 그대로 비닐 그대로 줬다. 근데 접수 받더니 원형보존 지시까지 했다. 근데 접수 수사관이 다 훼손해서 압수계 그, 그 물건 보존실에 넘겼다. 라고 하면 본인이 지금 이제 피의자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본인이 증거인멸자가 돼서 징역 오 년 선고받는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기억 잘 하셔야 돼요. 증거물 보존하는 데에서는 방금 남경민 수사관이 얘기했듯이 보존하는 곳에서는 자기는 본 적 없다고 해요. 관봉권. 검사는, 수사관은 관봉권 형태로 원형 보존해서 지시까지 하고 그대로 넘겼다고 해요. 그러면 접수받는 사람이 훼손한 게 되는 거라고요.
그럴 리가 없.
답변하세요. 기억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후로 남부지검이 관봉권 돈다발을 압수한 적이 없어요. 본인은 그러니까 기억 못하죠. 본인은 그런 관봉권이 본 적이 없다니까요. 접수한 적이 없는데 어떻게 기억을 하겠어요? 그럼 해당 검사와 수사관이 훼손했겠죠. 그거를 남군어, 남건욱 부장검사가 지시했는지 아니면 당시 이희동 차장검사가 지시했는지 아니면 그 당시 남부지검장이 지시했던지 훼손을.
그렇지.
피혐의자들입니다. 수사될 거고요. 본인 기억을 잘 하셔야지 본인이 지금 억울함을, 누명을 벗을 수 있는 거예요.
음.
제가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원형 지시, 본형 지시까지 했어요. 이미 검사는.
음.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 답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원형 보존 지시까지 한 거를 지금 수사관이, 김정민 수사관이 훼손한 게 되는 겁니다. 검사는 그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법 기술자들이 그렇게 떠넘기고 사람들을 옥죄는 겁니다. 생각할 시간 잠깐 드릴게요, 제가.